양정아와 김승수의 결혼 소식은 대한민국 연예계를 뜨겁게 달구며 대중과 팬들에게 깊은 감동과 놀라움을 선사했습니다. 두 사람은 오랜 시간 비밀스럽게 사랑을 키워오며 연애 사실을 철저히 숨겨왔기에 이번 결혼 발표는 더욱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오늘 아침 SBS 뉴스 프로그램에 직접 출연해 결혼 소식을 공식적으로 발표한 이들은 결혼에 대한 소감과 그동안의 이야기를 솔직하게 전하며 팬들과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양정아는 방송에서 김승수는 제 인생 최고의 선물 같은 존재입니다. 그와 함께할 미래가 정말 기대됩니다라고 밝히며 눈물을 보였고, 김승수 또한 양정아와 함께라면 어떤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라며 든든한 마음을 드러냈습니다. 이들의 결혼식은 오는 12월 5일 서울의 한 비공개 장소에서 진행될 예정으로 대중과 언론의 관심을 최소화하기 위해 초대 인원과 장소, 시간까지 모두 철저히 비밀에 붙여지고 있습니다. 연예계의 스타 커플답게 화려한 공개 결혼식을 선택할 것이라는 예상을 깨고 두 사람은 자신들만의 소박하고 진솔한 결혼식을 준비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양정아와 김승수는 결혼식은 우리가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자리입니다. 대중의 시선이 아닌 우리의 진심과 사랑이 중심이 되는 결혼식을 꿈꿨습니다. 라며 결혼식을 비공개로 진행하는 이유를 밝혔습니다. 이들의 사랑 이야기는 마치 한 편의 영화와 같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같은 업계에서 활동하는 동료로서 시작된 이들의 관계는 점차 깊어지며 서로의 인생에서 중요한 존재로 자리 잡았습니다. 양정아는 김승수는 언제나 따뜻하고 배려 깊은 사람입니다. 그의 진심 어린 태도에 마음이 열렸습니다. 라고 밝혔고, 김승수는 양정아는 늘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는 사람입니다. 그와 함께 있으면 모든 것이 가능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라며 그녀를 향한 애정을 드러냈습니다. 두 사람은 여러 작품에서 함께하며 자연스럽게 가까워졌고, 연애를 시작한 후에도 서로를 배려하며 신중한 관계를 유지해왔습니다. 결혼 발표 이후 팬들은 폭발적인 반응을 보이며 이들의 사랑과 결혼을 축하했습니다. SNS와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너무나 잘 어울리는 커플이다. 이들의 결혼식이 정말 기대된다. 진정한 사랑을 보여준 두 사람에게 축복을 보낸다 등 응원과 축하 메시지가 쏟아졌습니다. 팬들은 이들의 비공개 결혼식을 존중하면서도 두 사람의 행복한 모습을 더 많이 볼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을 내비쳤습니다. 한 팬은 이렇게 진솔하고 따뜻한 사랑을 보여주는 커플을 응원하지 않을 수 없다. 두 사람이 행복하기를 진심으로 바란다고 말하며 감동을 전했습니다. 결혼식은 양정아와 김승수의 가치관과 사랑을 담아낸 특별한 순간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두 사람은 결혼식을 화려하게 꾸미기보다는 따뜻하고 진솔한 분위기로 만들고자 했습니다.
이들의 결혼식은 소수의 가족과 친지들만 초대하여 조용히 진행될 예정이며 이는 두 사람의 성격과 가치관을 반영한 선택으로 보입니다. 두 사람은 결혼식을 통해 서로에게 더욱 진실된 사랑과 헌신을 다짐하는 의미 있는 자리를 만들겠다는 의지를 밝혔습니다. 또한 결혼식을 준비하는 과정에서도 두 사람은 서로에 대한 깊은 이해와 배려를 보여주며 팬들에게 진정한 사랑의 모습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결혼 후 양정아와 김승수는 각각의 연애 활동을 이어갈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양정아는 결혼 후에도 좋은 작품과 활동으로 팬들에게 보답하겠습니다 라고 말하며 앞으로의 활동에 대한 의지를 밝혔습니다. 김승수는 양정아와 함께라면 새로운 도전을 해도 두렵지 않습니다. 서로를 지지하며 행복한 가정을 꾸려가겠습니다 라며 결혼 후의 삶에 대한 각오를 전했습니다. 두 사람은 앞으로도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는 관계를 이어가며 행복한 결혼 생활과 함께 성공적인 커리어를 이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결혼 발표는 연예계에서 사생활 보호와 대중의 관심 사이에서 균형을 맞추는데 새로운 기준을 제시한 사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양정아와 김승수는 자신들의 결혼을 대중의 지나친 관심으로부터 보호하면서도 팬들과의 소통을 이어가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들의 결혼식은 단순히 화려한 이벤트가 아닌 서로를 향한 진정한 사랑과 헌신을 기념하는 특별한 순간으로 남을 것입니다. 팬들은 결혼 후 두 사람이 만들어갈 새로운 이야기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양정아와 김승수는 이제 새로운 인생의 장을 열며 팬들과 함께 행복과 사랑을 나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두 사람은 앞으로도 서로를 지지하며 함께 성장하는 부부로서의 모습을 보여줄 것입니다. 이들의 결혼은 대중에게 진정한 사랑의 의미를 되새기게 하고 희망과 감동을 전하는 소중한 메시지로 기억될 것입니다. 결혼식이 가까워질수록 팬들과 대중의 기대는 더욱 커져가고 있습니다. 양정아와 김승수가 만들어갈 미래가 어떤 모습일지, 그리고 그들이 함께 걸어갈 길이 얼마나 아름다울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두 사람의 결혼은 단순한 결합 이상의 상징으로 남을 것이며 팬들과 대중은 이들의 행복을 진심으로 응원하고 축복할 것입니다.